슬픈 아픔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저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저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사백 장 찬송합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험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 빠진 이몸 캄캄한 길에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두소서 내 주여. 주여 나 돌보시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
주님의 넓으신 품 안에 오늘도 나와 무릎 꿇게 하시고 머리 숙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환난을 당한 자, 고통 중에 있는 자, 병든 자, 낙심한 자, 절망한 자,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고 헤매는 모든 영혼들, 하나님 오늘도 저들을 붙드시고 부르시고 찾으시고 고치시고 싸매시고 세우시고 주님의 자녀로 주님 저들을 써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함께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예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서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아멘. 어, 오늘은 네 번째 다윗의 섭리신앙 시간인데 예, 아둘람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다윗이 움직였던 활동 무대를 보면 이제 다윗이 유다를 벗어나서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아, 그리고 다윗이 잠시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했다가 아, 다시 돌아와서 아둘람굴에 숨게 되었죠. 아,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부모님과 그리고 가족들이 먼저 찾아왔고, 어, 그렇게 소문에 소문을 듣고 찾아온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하나둘씩 어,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십이 장에 보니까 그들을 이렇게 가리켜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절에 환난당한 모든 자라 그랬고, 두 번째 빚진 모든 자, 그리고 생략됐지만 마음이 원통한 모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환난당하고 그리고 빚을 지고 그리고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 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겪는 어, 모든 고통의 예, 대명사죠. 그렇죠? 어, 갑자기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 환난을 맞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 이게 압박이 들어와서 살아갈 여력이 없는 사람이 있죠. 가진 거 다 빼앗기고, 그리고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어, 무용지물이 되고, 그리고 아무도 날 도와준 사람이 없고, 또 정말 힘이 없어서 억울하게 자기의 마음을 어, 이렇게 어디 하소연해도 들어주는 사람 없고 해결할 방법이 없고 자기 마음을 하나도 헤아려주는 사람이 없는 마음이 원통한 사람, 세상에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다윗에게로 모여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기 표현을 보면 이십이 장 이 절 표현 보면 다윗이 졸지에 이런 모든 떠도는 고난당한 환난당한 빚진 모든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와 함께 한 사람이 약 사백 명가량 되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로 다윗이 자기 가족들을 모압 땅으로 친히 모시고 가서 자기 부모님을 모압 왕에게 부탁합니다. 어, 왜 다윗이 뜬금없이 모압 왕에게 가서 자기 부모님을 왜 부탁했을까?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보면 다윗의 그 혈통이 흐르는 가계표를 보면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누구예요? 네? 누굽니까? 룻이에요. 룻. 룻이 어디 사람입니까? 모압 여인이에요. 모압 사람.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인명이나 지명이나 사건이나 사연이 뜬금없이 된 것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왜 다윗이 자기 부모님을 다 데리고 가서 이 먼 곳까지 가서, 모압 땅이 한참 남쪽이거든요. 그렇죠? 사해 밑에, 밑에 쪽에 있으니까 그 먼 길을 가서 어, 위험을 무릅쓰고 또 사울이 지키고 있으니까 직접 못 가니까 남쪽으로 빙 돌아서 갔단 말이에요. 부모님을 맡기면서 내가 사연이 여차저차하니 예? 우리 부모님을 좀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다시 왕이 되고 다시 예, 내 예, 목숨이 부지되고 내 세상에 오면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만드는 그런 시절이 오면 그때 부모님을 모시러 올 테니까 모압 왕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자기 증조모였던 룻의 고향이 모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모압 왕의 입장에서는 사울과 좋지 않은 관계에 있는데 하나도 손해될 게 없는 것이죠. 나중에 다윗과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거래를 할 수 있는, 딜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얼마든지 환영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자기 부모님이 볼모로 잡히지 않게끔 안전하게 모압으로 피신을 시켜놓은 다음에 그때로부터 본격적으로 다윗이 자유롭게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을 데리고 어, 훗날을 모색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다윗의 섭리신앙 네 번째 가운데 신앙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자, 절망의 공동체예요. 죽음의 공동체예요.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원한과 미움과 극한 상처를 입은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끌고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요? 소망의 공동체를 만들고 생명의 공동체를 만들고 그리고 사랑과 용서의 공동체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게 메시아 왕국이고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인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쫓기는 상황이고, 자, 이럴수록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게 되고 모든 것이 부족하잖아요. 물도 부족하고 식량도 부족하고 그리고 모든 환경이 열악하잖아요. 굴 속에서 사는 삶이 오죽했겠어요. 수시로 사울의 감시망을 피하여 밀고자들의 망을 피하여 이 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굴들이 있는데 이 천혜의 굴로 되어 있는 이 아둘람이라는 지역을 전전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다윗이 본격적으로 도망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 가운데 다윗이 세웠던 신앙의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 다윗의 섭리신앙의 원칙이 무엇입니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뜻을 묻는 습관과 연습을 하게 돼요. 매 순간 위기가 왔을 때, 매 순간 어려움이 왔을 때 다윗은 절대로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하나님 가르쳐달라고 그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신앙인들의 삶 가운데서 제일 약한 부분이 뭘까? 오늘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신앙인이라고 자부하지만 웬만한 것들은 다 내 손에서, 내 생각에서, 내 식으로 다 해결해요.
하나님 앞에 뭐 이런 것까지 사소한 것까지 다 묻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다윗의 섭리신앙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다윗을 통하여서, 다윗은 그랬잖아요. 나가서 싸움에 나갈 때 하나님 올라갈까요? 아니면 가만히 있을까요? 내려갈까요? 하나님, 이때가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기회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이 세 번씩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 가운데 그가 실수하지 않았던 거예요. 두 번째, 다윗의 신앙의 섭리 원칙 가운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요건 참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느닷없이 전혀 뜻밖의 선지자 갓을 다윗에게 붙여줘요. 보내줘요. 이 사람이 누군지 우린 잘 몰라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모압 왕이 갔다 온 다음에 오 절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 있지 말고 떠나 다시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어, 다윗이 생각할 땐 다시 유다 땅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사울왕에게 다 자기 신변이 노출되는 일인데, 그리고 말합니다. 아, 땅으로 들어가라. 그러니까 다윗이 순종한단 말이에요. 그럼 다윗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그런 삶이 필요해요. 그런 목회를 하다 보면 성도들의 가운데 목, 목회자가 미처 다 말하지 못하는 부분인데 본인은 알아요. 그런데 본인이 끝까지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어려움을 당해요. 근데 본인은, 당사자는 깨닫지 못해요. 안타까운 거예요. 목회자의 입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당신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좀 권면을 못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각자 알아서, 본인이 각자 알아서 각자 신앙이 전부 다. 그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생각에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신앙의 양심상 꺼리끼는 일이 있으면 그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훈계하고 여러분의 잘못된 걸음을 인도하는 말씀인 줄 알고 순종하십시오. 다윗은 느닷없이 나타난 검증도 안 된 선지자였지만 그 갓 선지자가 하는 말을 듣고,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분의 말에 내가 순종해야겠다. 그래서 자기 정치적인 감각, 자기 군사적인 감각, 그걸 믿지 않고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고 내려갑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의 말을 따라서 순종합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 갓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날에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갓 선지자가 후에 얘기를 해요. 다윗에게 그렇게 권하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서 당신이 제단을 쌓는 걸 원한다고. 그 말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갓 선지자가 다윗 곁에서 다윗의 영적인 의미의 멘토가 된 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그래서 갓의 조언을 따라서 옮겼고, 그리고 새롭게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말씀에 따라 순종했더니 그가 옮겼던 헤렛 수풀은 유다의 땅이면서도 사울의 세력이 쉽게 다가오지 못하는 그런 곳임을 깨닫게 돼요. 아, 그래서 다윗이 깨닫습니다. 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계속 굴에 엔게디 숲에 있고 아둘람굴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나에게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이들과 함께 살아야 되잖아요. 그것이 헤렛 수풀이 더 좋은 것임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유사시에 사울의 군대가 왔을 때 쉽게 도망할 수 있고 쉽게 옮길 수 있는 그런 천혜의 요새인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하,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했더니 내 갈 길이, 내 살 길이 열리게 되고 보이게 되는구나. 그걸 그가 또 깨닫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뜻을 묻고 겸손하게 된 겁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윗의 섭리신앙의 원칙 가운데 중요한 것은 그가 이렇게 헤렛 수풀에 도착할 즈음 비극적인 사건이 드러나요. 사울이 모든 신하를 불러놓고 한탄합니다. 야, 이놈들 참 나쁜 놈들이다. 너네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면 너희들 베냐민 지파 이놈들아, 너희들을 천부장 시켜주고 백부장 시켜주고 너들을 신하로 만들고, 만들어줄 것 같으냐? 너희들에게 다 다윗이 보복할 텐데. 어, 나를 위해서 하나 일해주는 사람이 없고 다 저들 편에 넘어가서 있고 사울 왕이 한탄하는데, 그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느닷없이 등장했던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등장해서 이 사람이 총대를 매요. 총대를 메고 아히멜렉과 관계된 모든 제사장들을 다 몰살시켜버려요. 여러분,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 몰살당할 줄 알고 다 전멸될 줄 알았던 아히멜렉의 자손 가운데 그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이 극적으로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아이 아비아달이 다윗을 돕게 되고 다윗의 평생의 대제사장이 돼요. 다윗의 오른팔이 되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인간적인 계획으로 보면 사울이 성공하고 사울이 이긴 것 같아요. 네. 세상의 무력이, 칼날이 다 모든 것을 정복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그 가운데서 그 아비 아들을 살려주세요. 그가 기사회생해서 다윗 편에 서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신앙의 공동체가 세워지게 됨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이 편에 이날의 비극을 자세히 기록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이 새로운 아둘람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줘요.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 기억하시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임하셨으니, 이유가 나옵니다. 사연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파하게 하라. 가난한 사람이 누구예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묶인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 유명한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일어나는 자, 새로운 빛을, 빛을 받고 빛을 발하며 일어나는 새로운 인생을 향하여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환난을 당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빚을 진, 빚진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마음이 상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새 소망의 공동체, 새 생명의 공동체, 새 희망의 공동체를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삶의 모습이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는 잘 보세요. 다윗이 왕이에요. 그리고 다윗의 오른편에는 선지자 갓이 있어요. 다윗 오른편에는 대제사장 아비아달이 있어요. 자, 왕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이신 메시아의 의미가, 그래서 비로소 다윗으로 인하여 다윗 나라, 다윗 왕국, 그리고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 다윗이 바로 나가 우리 자신이 되면, 우리 모습이 됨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뜻을 묻고 하나님의 보낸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고, 그리고 마침내 어떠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살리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신앙을 믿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둘람 공동체, 환난을 당한 자, 그리고 빚진 자, 마음이 상한 자들이 모여서 세상 눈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희망이 없지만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메시아 공동체가 세워짐을, 생명의 공동체가 세워짐을, 소망의 공동체가 세워짐을, 사랑과 용서와 그리고 섬김의 공동체가 세워짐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런 우리 영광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귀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모든 심령 위에 영원토록 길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